와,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저희는 철수하고 탈출합니다. 바닷바람 좀 경험해봤다고 생각했는데, 와, 제주도 바닷바람은 달라요.
식당 있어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아, 밥 먹을 때 보고 진짜. 밥 먹을 때 보고 진짜 멋있어.
저 정도면은 얼마 안 하지 않을까?
어, 코로나도 너무 안 될 것 같은데.
쭉 들어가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가 왔다. 아니, 아까 그 중국인 뭐였지? 한국말 아는 것 같은데 일부러 그냥 영어로만 한 것 같은데?
왜 그러고 있어? 안녕하세요. 지브로그 채널의 지브로입니다.
안녕하세요, 황부자입니다.
끝이야.
2025년 저희 가족 첫 캠핑은 제주도로 오게 되었습니다. 여름 휴가 때 울릉도에 차 실어서 갔던 기억이 너무 좋아서 제주도도 차를 실어서 저희가 오게 됐는데, 날씨가 조금 바람이 많이 불고 흐린 거 빼고는 와, 이 캠핑장도 너무 너무너무 예쁩니다. 저희가 온 캠핑장은 <laughs> 곽지 캠핑 몬스터랍니다.
파쇄보다 데크가 훨씬 넓긴 하다.
사이트가 이게 파쇄석짜리예요. 파쇄석짜리고 저희가 사용하는 게 데크인데 데크가 확실히 더 넓습니다. 텐트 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옆에 차량도 함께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캠핑장이 전체적으로 자연 환경이야 뭐 말할 것도 없고 관리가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엄마, 내가 사진 찍을 때 봤어.
다 할아버지야?
저희 이번 캠핑에서의 텐트는 힐레베르그 아틀라스를 들고 왔습니다. 미니멀하게 미니멀하게 왔습니다. <laughs> 미니멀하게. 미니멀. 근데 도저히 모르겠어요. 미니멀이 도대체 뭔지. 저는 미니멀하게 챙겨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저랑 같은 생각은 아니더라고요. 보니까. 조명 필요하니까 달았고, 의자 저희 4명이니까 4개 챙겼고, 테이블 있어야 되고, 랜턴 하나 꺼냈고, 오늘 뭐 음식 안 할 거니까 그냥 소트 하나만 꺼내놨고, 어두우니까 랜턴 꺼냈고, 추우니까 히터 준비했고, 엄마 아빠 자야 되니까 야침 꺼냈고. 제가 생각할 때는 미니멀의 기준인 것 같은데 저랑은 또 생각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우레탄 창 백화현상 때문에 제가 신나로도 닦아보고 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누가 건조기에 돌리면 된다고 해서 저희가 건조기에다가 한번 돌려봤거든요. 저희 건조기는 삼성 거고 <laughs> 표준 모드로 돌려봤는데 근데 확실히 이게 백화현상이 많이 심했는데 많이 깨끗해졌어요. 신나로 빡빡 닦지 마시고 팔 아프니까 건조기에다 놓고 그냥 잊어버리시면 돼요. 제법 깨끗해집니다. 캠핑장 내에서 그 밑에 해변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. 길 내려가셔가지고 왼쪽으로 가면 곽지해수욕장, 오른쪽으로 가면 한담 해변 산책로라고 합니다. 여름철에는 보시는 것처럼 수영장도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수영도 하고 바다 수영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옆에 보면 카라반 시설도 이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럼 카라반 시설 이용하게 되면 에어컨도 빵빵 나오겠다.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잠을 잘 수 있겠죠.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.
하나 따.
자, 귤아, 따서 먹어봐도 된대. 저 위에 따.
나 안 먹어. 나 못 먹어.
근데 귤을 잡고 따야 되는데. 엄마 잡아줄 거 귤을?
그래? 아, 자고는 엄마.
자, 봅시다. 오케이, 좋고. 좋고. 이거는
이줄입니다.
아웃. 오케이, 좋습니다.
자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들 했습니다. 아씨!
와.
지우라, 지우라! 뭐해? 도망가지 말고 공격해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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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공격해야지!
아빠, 도망가자. 아빠, 그거 그냥 부숴.
Yes, 아빠가 잡았어.
아, 근데 이거 진짜, 이거 뭉치스 이제 못하겠다.
쫄쫄이들. <laughs>
아, 이건, TV 가자, 이거 하지 마.
뭐라고?
잘 자.
응.
지우리도 잘 자. 내일 눈이 엄청 일어났을 때 많이 왔을 수 있기 때문에
아, 진짜? 그 정도야?
뭐 이것도 지퍼도 끝까지 올라가네.
야, 난 진짜 처음부터 물어보고 싶었거든. 원래 그게 꽉 막히는 거냐고. 늘 말하는 게 왜 자꾸 라지를 사?
미디움.
본인의 몸은 XX 라지인데.
근데 미디움 살라 그랬어 나.
좀 택도 그 당치도 않지.
그리고 라지를 선택한 게, 그래 내가 후드 위에다가도 입고
아, 넉넉하게 산 거야? 오버사이즈로?
근데 이거 일단 가자. 3초 안 지났어. 0%.
0, 이건 조금 밑했어. 0.0.
0.0인데?
0.00이 완전 없는 거야.
아 진짜?
응.
소수점 둘째 자까지 나와야 돼?
이건 음료수 같아.
이거 처음엔 그런데 또 먹다 보면 이것도 괜찮아.
캠핑 진짜 좋다.
응.
진짜 깔끔하고.
응. 그리고 난 이렇게 데크가 너무 넓은데 데크 바깥쪽으로 이렇게 파쇄석 이렇게 깔는 이게 너무 좋아. 데크만 딱 있는 게 아니고, 어, 여백에 파쇄석 있는 게 너무 좋아.
아, 여백에 파쇄 있는 거 괜찮지. 샤워실만 조금 더 해서 캠핑 다니면서 샤워실에서 제일 필요한 게 뭐야?
어, 어. 옷 놓는 거.
그치, 수납 공간.
수건걸이.
맞아. 수납 그런 거리들.
응, 응, 응.
맞아. 좋아. 근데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봐야지 뭐 또 얼마나 좋을지.
일단 view가 끝났지.
그치. 재밌다. 되게 가족 캠핑 오래간만에 나온 것 같은 느낌이네, 자꾸.
같은 느낌이 아니고 맞아. 네가 생각하는 게 맞다고.
한잔해. 다 잊고 한잔해.
야, 지우야, 빨리 탈출 준비해. 일로와, 탈출!
탈출.
빨리 와! 빨리 와!
왜 그래? 야.
가만히 서 있으면 와, 숨이 막힐 정도 바람입니다.